어떤 게 생식이 가능한지 한번 보이시죠? 와, 이게 생식이라고 누가 믿겠습니까? 와.
커피 한 잔을 시켜놓고 라라라라라라.
내가 봤을 때는 이게 먼저
JK 커피 한 잔 할래? 7일간 생식만 먹고 하는 도전이죠.
이건 아닌데 채식을 할게. 차라리 생식은 먹을 수 있는 게 없어.
아니요, 생식이 굉장히 뭐 몸에 좋다는 소리도 있고 힘들다는 사람들도 있는데 JK가 7일 한번 해보시고 그 가치를 증명해 주세요.
네. 아니요, 저 치킨 할래요.
도전 외쳐주세요.
자, 여러분들 요번에는 생식으로 7일간 도전하겠습니다. 상식적으로 도전! 1일차는 역시나 어려웠어요. 저는 생식하면 당연히 생각했었던 게 육회와 회였어요. Put your hands up everybody if you wanna have some 육회 and 생식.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All my players in the house, put your hands up. 야, 너마, 오늘 내가 연어하고 육회 쏠게.
왜?
같이 갈래? 무제한. 하지만
아니 그 생식 고기는 안 되지 싶은데.
아니, 안 익은 거잖아. 안 익은 고기.
약간 뭐 야채인가 그런 거 확실히 모르겠어. 알았어.
그래서 제이가 누굽니까? 초록색이죠. 그럼 제가 뭘 했을까요? 제가 생식. 제가 생식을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동물성 음식을 배제한 식물성 식품에 열을 가하지 않은 게 생식이네. 치유력을 높여준대요. 숙변이나 변비도 사라진대요. 변비 비켜. 제가 평상시에도 아침을 잘 챙겨 먹지가 않아서 편의점을 제가 가서 편의점 가갖고 아침을 사기 힘이 안 나네. 편의점에는 어떠한 생식들이 있을지 안타깝네요. 편의점에는 뭔가가 별거 없네. 사과, 간편사과, 사과밖에 없어? 또 이제 마트를 갔어요. 대표 생식 중에 하나가 이제 바로 바나나죠. 바나나를 한 송이. 아보카도가 이제 건강에 굉장히 좋죠. 여러분도 아세요? 왜 이렇게 비싸? 아씨. 생식이라 해봤자 기껏 바나나, 토마토 뭐 그 정도 수준밖에 없어서 지금 바나나하고 사과를 지금 일주일 동안 몇십 개를 먹은지 기억도 안 나요 이제. 가공된 스멜. 가공 스멜. 그래서 제가 아로니아나 막 견과류 같은 걸 많이 사서 먹는데 또 여기 또 비디오빌리지 있잖아요. 대표적인 그지.
불물교환.
아, 진짜.
복숭아랑
걔가 얼마나 괴롭힌 줄 알아요? 자기는 맨날 갖고 뷔페 갖고 맛있는 거 먹고 얼마 전에 또 KFC도 맛있게 닭다리 뜯어 먹더라고요. 나의 유일한 간식이 호두예요. 이게 보이시죠? 나의 유일한 간식들을 이 인간들이 맨날 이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금반장 인성이 이렇다니까요. 내려가니까 좀 웃겨주세요. 너 몸 좋아져서 내가 봐준 거야 인마. 생식을 하면은 굉장히 배변 활동에도 도움이 되고 소화작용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밥을 먹어야 되는데 생쌀로 먹을 수 있다고 그래요. 근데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저는 소화가 오히려 더 안 되더라고요. 알고 봤더니 기존에 밥을 먹었었던 그런 속도로 생식을 먹다 보니까 이런 날 것들은 빨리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느낌상, 체감상. 제가 이제 며칠 정도 적응이 되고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느새 나도 모르게 적응이 돼 있는 거예요. 쉬면서 여유 있게 먹는 게 바로 생식.
음.
더 잘근잘근 씹게 되고 더 오래 씹고 약간 맛을 좀 음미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식사 시간도 예전보다 조금 더 많이 길어졌죠.
밤하고 호두 먹겠습니다.
지금 먹을만 하긴 하더라고요. 이 정도면 한 3, 4일은 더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지만 버티고 싶진 않아요. 지금 여기 서 있는 것도 앉아 있는 것도 겨우 버텼어요.
자, 제가 지금 집에 왔는데 복숭아 그리고 아보카도를 샀어요. 이걸로 제가 맛있는 음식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씻고 올게요. 자,
이게 맨날 단품만 먹었잖아요. 사과도 그냥 맨입으로 먹고 견과류만 먹다 보니까 아, 나도 뭔가 좀 요리 아닌 요리를 해먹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하고 인터넷 쳐보니까
멕시코에서 굉장히 유명한 음식 중인 과카몰리를 한번 제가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재료 아보카도. 아보카도를 반을 이렇게 쪼개 주신 다음에, 자, 잠깐만요. 이렇게 조금씩 후추 이렇게 해줍니다. 뿌려줍니다. 와, 근데 이거 맛있겠다. 야, 간만에 뭐 먹는 것 같다. 근사하다.
근데 되게 맛은 있었어. 평상시에 먹었었던 거와 조금 느낌이 다르니까.
보이시죠? 와, 이게 생식이라고 누가 믿겠습니까? 와, 브로콜리 하나 딱 들고, 진짜 맛있어. 뻥안치고 진짜 맛있어.
제가 5일차 때는 이제 천안에 볼일이 있어서 제가 이제 가게 됐거든요. 볼일을 다 보고 아니나 다를까 식사 시간이 딱 된 거예요.
지금 천안에 와 있는데 채식 전문 레스토랑이래요. 들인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거기가 굉장히 저렴한 뷔페였거든요. 전부 다 채식이. 들어가자마자 진짜 와, 나 오늘 진짜 한 끼 제대로 하겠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다양한 메뉴가 있네요. 이게 전부 다 채식이라고 합니다. 아, 저는 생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게 생식이 가능한지 한번 가보세요.
모든 음식은 채식주의자를 위한 거지 생식주의자를 위한 음식은 아니더라고요.
아우, 잡채도 있고 여기 고기, 콩고기도 있는데 먹을 수가 없겠네요. 아, 생식 은근 많은데? 아유, 은근도 생식이죠. 왜냐면 익히지 않았기 때문에.
와, 이거 뭔지도 몰라. 이제 하얀 무슨 뭉퉁이 같은 약간 콩나물 같은 거 조그만 그거 하고,
드레싱을 넣고 싶네요.
그 앞에 있는 내 여자친구는 너무나도 맛있는 콩으로 된 고기 같은 걸 먹고 있더라고요.
이 여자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이거 보세요. 이게 전부 다 채식인데 채식은 먹을 게 많다.
비건 레스토랑 갔는데도 내가 먹을 게 없어. 왜냐, 나는 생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생식 어렵네요. 하하하하. 자, 오늘의 제 점심은 지긋지긋하다 씨.
저도 이제 다짐했죠. 나도 이제 밥을 먹어야 되겠다 이러고 진영이 형과 같이 라면 먹는데,
와, 이것만 먹는 거야? 며칠 동안. 쓴데?
나는 이제는 쓴맛은 안 느껴져요. 하도 많이 먹어서 형한테 써요?
써, 엄청 써.
생식을 하면 여러분들 미각도 발달되지만 후각도 굉장히 발달돼요.
맛있어?
와, 냄새 죽인다. 한 젓가락만 먹을게. 진짜 한 젓가락.
쇼킹, 쇼킹. 왠지 알아요, 여러분들? 어머나 세상에.
생각보다 되게 자극적이다. 내가 여기에 익숙해져 있어서 그런가 보다. 맛이 너무 자극적이다. 내가 평상시에 먹는 거보다 조금 더 세네, 맛이.
진짜 이거 거의 약맛인데 진짜 맛 없거든.
와, 근데 형한테는 맛이 안 나는구나.
화학 조미료의 맛이 확 느껴지는 거예요. 약간 물을 마시다 탄산 마신 느낌이었어요. 원래 그전에도 평상시에 자주 먹었었던 음식인데도 불구하고 그전이랑 맛이 확연하게 다르더라고요. 내가 생식을 먹으면서 내 입맛이 굉장히 순해졌구나. 순한 양이 됐구나. 자, 요번 7일 동안 솔직히 말해서 굉장히 힘들었어요. 생식을 제가 7일 동안 하면서 제일 달다고 느꼈었던 게 바나나였어요. 바나나나 파인애플 같은 과일이 너무 달아요. 하지만 평상시에는 저희가 그런 거보다도 더 단 초콜릿을 찾잖아요. 아, 우리의 입맛이 너무나도 이제 화학 조미료나 자극성에 전염이 돼 있다라는 생각도 문득 들어서 이 바쁜 현대인들이 생식을 매일 하는 걸 저는 권유하고 싶진 않고 가끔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건강한 몸을 유지하고 싶으시다면은 몸에 있는 스트레스, 독소를 빼는 데는 생식만큼 좋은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생식해서 몸속에 있는 상식을 키우세요.
와, 샐러드. 사실 원래 같았으면 죽방을 가게 해야 되는데 바나나가 질렸거든요.